하늘을 보라. 김백형. 하얀 꽃들 피우고 파란 들로 새들 나르는 하늘을 보라. 생명이 흐르는 푸른 하늘로 별빛이 반짝이는 섬꽃이 되어 하늘과 너는 찬란한 누리. 새벽으로 흐르는 생명의 아침, 하늘의 별을 보고 창밖을 보라. 국화꽃 피고 지는 그곳에 너는 있느냐. 은하수 흐르는 별들 반짝이는 밤, 하늘을 보고 먼 산을 보라. 사랑과 평화의 나라, 님이 사는 그곳.